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후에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우리가 제가 지난번에 나누었던 설교인 이 전장의 말씀을 살펴보면 아브라함이 이후에라고 하는 아브라함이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그돌라오멜과 연합군을 싸워, 어, 연합군과 싸워 이기고 돌아오는 그 놀라운 승리, 정말 불가능할 것 같았던 그 전쟁에서 그가 그 조카 롯과 모든 빼앗겼던 것들을 찾아오는 승리를 거두게 된 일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놀랍게 승리를 거두었는데, 좋은 일이 있었는데 그 후에 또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승리를 얻었고 전쟁에서 승리했고 조카도 찾아왔고 모든 빼앗긴 것도 찾아왔는데 여전히 일상으로 돌아와 잠을 자려고 누운 그 아브라함의 마음에 아주 무거운 돌덩이 같이 큰 짐이, 큰 마음의 무거움이 그를 짓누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 있는 두 가지 문제는 이러한 것입니다. 먼저는 현실의 문제입니다. 기적과 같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네 나라의 연합군을 삼백십팔 명이라고 하는, 정말 계란으로 바위 치는 일과 같은 일이 실제적으로 계란을 던졌는데 바위가 터지고 마는 놀라운 승리를 그가 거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기고 돌아온 것까지는 좋았는데 또 다시 그 연합군의 복수의 칼날이, 그 복수의 화살이 언제 자신에게 날아들지 모른다라고 하는 불안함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전쟁은 지금보다 더 치열하고 잔인했을 것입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되는 그 전쟁터에서 자신은 살아 돌아왔지만 언젠가 자신도 그 전쟁 속에서 죽음을 맞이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이 죽음의 두려움이 그를 엄습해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찾아오는 두 번째 문제는 미래의 문제입니다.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당장 내 뒤를 이을 아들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실의 고민과 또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 아브라함이 이러한 고민으로 밤잠을 이루고 있지 못할 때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찾아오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일 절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시는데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음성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들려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은 현실의 문제와 불확실한 미래로 인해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냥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시느냐? 오늘의 문제, 아브라함이 걱정하고 있는 언제 그 복수의 화살이 날아올지 모른다라고 염려하는 그 오늘의 문제, 내가 방패돼서 내가 다 막아줄게, 걱정하지 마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또 내일의 문제, 내, 내 불확실한 내 미래의 문제도 내가 너의 상급이니까 내가 너에게 상급을 줄게가 아니라 내가 너의 큰 상급이다. 내가 너의 삶을 채워주고 책임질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브라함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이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정말 놀랍게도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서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 마음이 놓입니다. 다시 열심히 제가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항의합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따지고 있는 겁니다. 항의하고 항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좀 모르시는 것 같은데 까먹으신 것 같은데 제게 약속하신 게 있는데요. 너무 시간이 오래 지나서 하나님 혹시 까먹으신 거 아니죠? 하나님 아무리 날 지켜주시고 채워주시면 뭐 합니까? 내가 아들이 없는데. 내가 많이 가지면 뭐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셨는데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큰 민족을 이루려면 일단 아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들이 있어서 또 그 아들이 아들을 낳고 아들이 아들을 낳아야 큰 민족이든 작은 민족이든 이룰 텐데 하나님 아직 아들 하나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은 자식을 낳을 수 있는 이 한계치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나이가 하나님 제가 이제 구십이 넘어가는데 물론 그때의 나이와 지금의 나이가 다를 수 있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이미 십 년 가까운 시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 이제 제가 아들 낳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동서남북에 보이는 모든 땅을 내게 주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제가 아직 가진 땅이라곤 한 평도 없습니다 라고 지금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보면 믿음 없어 보이고 괘씸해 보이기도 합니다. 아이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이야기하나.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참 안 됐다는 마음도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모든 안전한 것, 모든 편안한 것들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 하나님이 가라 하시는 곳까지 왔는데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셨는데 전혀 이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브라함도 자기 딴에 나름 열심히 했고 노력했는데 아브라함은 이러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해요. 여러분, 하나님, 내가, 내가 열심히도 했고 하나님, 제가 봤을 때 하나님도 할 만큼 하신 것 같은데 혹시 하나님, 하나님 어려우신 거면 그냥 엘리에셀이라고 있는데 그냥 얘로 상속자로 하고 하나님 그냥 퉁칩시다, 이런 거죠. 아들 주시기 현실적으로 좀 어려우면 제가 고민해봤는데 이게 조금 더 지혜롭고 빠른 방법인 것 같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거죠. 제 엘리에셀이라고 했는데 제가 잘 키운 아들 같은 녀석 하나 있거든요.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려고 해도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삶에 전혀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때, 내 삶이 계속 제자리처럼 느껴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의 말씀으로 날마다 우리에게 큐티 가운데, 큐티 가운데 내가 성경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주시는데 그것이 때때로 내 삶과는 상관없는 말씀처럼 느껴질 때 여러분, 아브라함과 같은 마음이, 아브라함과 같은 생각이 우리에게도 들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포기하고 싶고 내가 생각해낸 그 지혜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으로 더 빠르고 정확하다라고 말하는 것으로 나도 따라 살아가고 싶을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그럴 때 아이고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정신 차려야지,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내가 더 열심히 예배하고 기도도 더 많이 해야지, 이전보다 봉사도 더 열심히 하고 순모임도 더 열심히 참석해야지, 성경 말씀도 더 열심히 읽고 꾸준히 매일매일 새벽을 깨워 말씀도 묵상해야지, 나도 저 권사님처럼 저 장로님처럼 나도 열심히 은혜 받으면서 살아야겠다라는 결단도 합니다. 그런데 현실에 돌아오면, 자려고 잠자리에 누우면 내 삶의 문제는 여전히 그대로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뀔 조짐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경제적 어려움도 그렇고 자녀들의 진로 문제도 그렇고 건강 문제도 그렇고 신분의 문제도 그렇고 결혼의 문제, 관계의 문제, 수많은 문제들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리 열심히 말씀을 붙들어도 바뀌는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떤 마음이 듭니까? 주님, 제가 신앙생활 오래 해봤는데 이제는 됐습니다.
믿음으로 해결해 보려고 했는데 이거 기도해서 되는 거 아닌 것 같고 제가 알아서 해볼게요 라는 마음이 때때로 우리에게 찾아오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슬슬 교회에서 멀어지기도 하고 수요예배 나갈 시간에, 금요예배 나갈 시간에 공부를 더 하거나 일을 하거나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을 찾아다니기도 합니다. 특별히 많은 젊은이들이 그러한 이유로 교회에서 또 믿음에서 멀어지곤 합니다. 목사님, 주일날 시험 봐야 해서, 공부해야 돼서, 학원 가야 돼서 많은 핑계들이 그들에게 찾아옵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열심히 해봤는데, 내가 작정하고 기도해봤는데 별 소용 없다더라 하면서 기도에 소홀해지고 또 말씀 묵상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따지고 묻는 것이죠. 아니 주님, 나는 열심히 기도했는데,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주님이 약속 안 지켜주시니까 이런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아들은 됐고 그냥 엘리에셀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세상의 방법대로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하나님 그냥 내버려 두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야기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반응에 하나님께서 너무나 놀라운 것은 화내거나 징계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십니다. 그리고 그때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도 이렇게 다가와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를 이끌고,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바라보고 저 별을 셀 수 있나 한번 네가 세봐라. 전에는 눈을 들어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하셨는데 이번에는 하늘의 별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한 걸음 물러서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나를 올가매고 있는 문제, 나를 괴롭게 하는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경주마처럼 그것만 계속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보다 그 문제를 묵상합니다. 계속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이걸 어떻게 하면 빠르게 지나갈 수 있을까? 이것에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이 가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칭찬받을 수 있을까? 우리는 문제를 끊임없이 묵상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만 계속해서 바라보다 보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이 불안한 마음은 계속해서 증폭되어지고 계속해서 시선이 좁아지니 오히려 해결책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옆에서 열심히 일하시나, 하나님께서 내 앞에서 인도하시나 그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계속 문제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후에 일어나는 문제는 무엇인가? 문제는 내 눈앞에서 점점 더 선명해지고 더 크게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일하심은 희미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문제에 시선이 맞춰져 있고 문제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으니 다른 것이 잘 보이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게서 멀게만 느껴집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데리고 밖으로 나가십니다. 그 문제에서 한 걸음 떨어져서 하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좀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늘을 바라보며 주님의 약속을 다시 기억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혹시 이 땅의 것을 너무나 주목하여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듣고 우리가 한 걸음 물러나 하늘을 바라볼 수 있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을 바라보여주시면서 아브라함아, 너의 자손이 이처럼 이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자녀를 허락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믿자 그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의롭다라고 여겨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서부터 성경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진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이 불변의 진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것을 아브라함의 의라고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행위가 아니라, 아브라함의 어떠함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그 이전에 십 년 동안 열심히 했기 때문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그것을 내버려두고 따라왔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말처럼 생각처럼 쉽지만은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더 이 문제에 넘어지기 쉬운 장애물이 있는데, 그것은 믿음으로 인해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이 오히려 때때로 문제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열심히, 정말 열심히 하다 보니 어느 순간 그 나의 열심이 나의 공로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다라고 말하면서 끊임없이 그 마음의 이면에는 자신을 믿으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라고 말하지만 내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이것도 하고 이것도 했는데, 내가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교사도 하고 내가 이렇게 많이 했는데 당연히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해 주시겠지라고 하는 보상 심리가 우리에게 담겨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모른 척 하시겠어?
주일날 예배도 저렇게 격주로 나오는 사람도 있는데 내가 예배 한 번 안 빠지고 나오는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내 기도는 들으시겠지. 내가 하나님을 위해 이렇게 헌신했는데 구원받고 축복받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라고 하는 마음이 어느 순간 내 마음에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고 신뢰한다라고 고백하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그 내 열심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도 이런 자랑할 만한 것, 열심히 한 것 많이 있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곳으로 향하여 나아갔습니다. 얼마나 잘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시니까 그 순종하며 알지 못하는 그 미지의 땅을 향해서 떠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일로 인해서 아브라함에게 의롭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또 조카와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지혜롭게 행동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행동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희생하고 양보했습니다. 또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거두었을 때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런데 그러한 일들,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의롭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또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이후에도 멜기세덱에게 그가 승리의 전리품 가운데 십분의 일을 바친 것도 정말 잘한 일입니다. 믿음으로 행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를 그것을 의의 근거로 의롭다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이런 행위가 아니라 여전히 오늘 현실이 두렵고 불안하고 내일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고 열심히 노력하고 발버둥 쳤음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내 현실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따지듯 묻고 있는 그 아브라함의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을 때 네 하나님, 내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라고 아멘으로 고백하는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심히 잘했기 때문에, 오랜 기간 헌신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을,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 여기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많은 것들을 행했지만 자랑할 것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원에 관해서는 그 어떠한 행위도 그 어떠한 노력도 첨부되거나 더해질 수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구원을 온전히 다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주님께서 완전히 이루어 놓으셨고 그것을 우리는 선물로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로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아멘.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하루 열심히 일했는데 사장님이 천만 원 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시급이 한 백만 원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얘기만 해도 벌써 여러분 환하게 웃으시잖아요. 그렇죠? 받은 것도 아닌데, 그렇죠? 시급 백만 원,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내가 일했기 때문에 나에게 주어지는 노동의 대가이지 은혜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와 같은 일이죠. 하지만 그것이 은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한 것에 비해서, 내가 노력한 것에 비해서, 내가 수고한 것에 비해서 많은 것을 받았지만 분명히 그것은 내가 일한 대가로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은 이것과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구원을 위해서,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노력하지도 열심한다, 열심으로 내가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의롭게 여겨질 만한 아무런 공로도 내게는 없습니다. 내가 무엇도 자랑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주님 앞에 죄인일 뿐입니다. 경건하지 아니한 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믿음을 의롭다 여겨 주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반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고 죄인인 우리를 먼저 찾아와 만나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러한 말씀을 나눈다고 해서 착한 일을, 선한 일을 열심을 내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제도 하고 선교도 하고 좋은 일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도 봉사도 더 많이 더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착한 행실을 주님 앞에서 열심히 드러내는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미 은혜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 겸손한 반응이 나타나는 것뿐이지 결코 그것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은 그 은혜로 인하여서 감격하며 감사하며 열심을 내고 착한 행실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 내가 그렇게 열심을 내고 내가 성실히 주님 앞에 믿음 생활하면서 때때로 이것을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문제에 매몰되다 보니 때때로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이렇게 어려운 문제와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내가 이렇게 믿음 있어. 내가 이렇게 힘들고 바쁜데 내가 오늘도 새벽 예배 나왔다니까. 내가 오늘도 수요예배 나와서 기도했잖아. 내 자랑으로 여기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과 우리의 열심을 우리가 자랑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나를 구원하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좋고 내 열심이, 내 신앙생활이 이러이러하다라고 자랑하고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그 열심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 위대하고 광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을 우리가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으로 반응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내 열심과 나의 의로움으로 하는 신앙생활은 언젠가 지치고 쓰러지며 포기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은혜로, 하나님께서 더해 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으로, 그 감사와 감격으로 하는 신앙생활이야말로 진짜 신앙생활이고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달려갈 수 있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과 같이 어렵고 답답한 오늘의 문제와 또 불안한 내일의 염려로 고개 숙인 채 문제만을, 이 땅의 것만을 바라보고 걸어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방패 되시고 상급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의 문제에서 한 걸음 물러나 하늘을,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기도가 아니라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드리며, 주님, 내가 주님만 붙잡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나의 구원자 되시오니 내가 주님만 의지하기 원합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의롭다 하시며 칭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넘치도록 채우시고 또 푸른 초장 맑은 시냇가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기대하면서 아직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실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고 걸어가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